데마시아나 녹서스나 슈리마, 빌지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다른 놈들도 하고 싶어 해요.
하죠. 다 하죠.
그러니까 기물이 겹칠 수밖에 없어. 동글님 근데 이번에 퀸이 나왔잖아요.
네?
데마시아!
아니 갑자기 방금까지 안 한다는 그 말 아니었나요?
아, 이렇게 퀸 주면 해야죠. 이러면 앞서 나가는 건데.
아, 앞서 나가니까.
급으로 빌지워 더 노리고 그 다음에 네, 바로 가야죠.
네. 고기보 바로 가나요? 네, 고기보.
고기부에서 두 번째에서 데마시아 먹어야 되거든요. 바로 가야죠.
슛! 아.
아, 진짜 가뿐싸네. 진짜 미치겠네. 아, 안 도와주네.
또리마?
아, 네, 슈리마 해야 되죠. 어쩔 수 없어. 엎치시고 갈리 올리시고 엎치고 갈리 갈리고 그 다음에 그부 대신 뽑기. 오, 퀸이 받아집니다. 아, 슈퀸, 슈퀸, 슈퀸.
갈리오?
아, 진짜 누구는 그냥 풀리즘 고서 두 개 까서 데마시아 상식 두 개 뽑는데 진짜 운으로 한다 그 사람은.
<laughs> 아, 네, 여기는 토벌자 뽑았네요.
네네, 저기 진짜 좋아요. 토벌자 하나 뽑고 도서관에서 그 다음에 아이오니아 받으면 육아 육토가 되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좋은데요.
네. 와, 기물도 이게.
요거는 뭐 어쩌겠습니까? 뭐 해봐야겠죠. 원래 템 처리는 딱히 안 되겠습니다. 이게 지팡이 먹어둘까요?
네.
네, 엎치시고 저희가 연승 이어나가고 있으니까 소라카도 괜찮을 것 같고.
요새.
오! 요새 가죠. 뽀삐 이성이니까.
네. 졌어요.
썼어요. 이겼어요.
진짜 이겼어요.
진짜 이겼어요.
진짜 졌어요.
졌어요.
아, 이겼어요.
이겼어요.
<laughs>
네. <laughs> 요새 이성까지. 와.
와.
그쵸. 약간 원래 롤체의 약간 근본 느낌이 그거였잖아요. 약간.
템 만들면서 이제 그 템에 어울리는 덱을 정해서 이제 유동적으로 하는 거였는데.
네, 요즘은 덱을 정해놓고 템을 맞게 가야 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그니까요. 그러면서 템은 이제 쓸 수가 없는. 오!
오!
와.
진짜 기가 막히게 쓰잘데기 없는 애들만 나오네요. 아, 맞다. 이거, 요거, 그쵸, 그쵸. 이렇게 딱. 아, 이번에는 모데카이저 빼고 피오라 자르반 딱 넣읍시다.
네.
그렇죠. 오, 스태틱은 나왔어요. 그냥 퀸한테 스태틱 박을까요? 어차피 저희가 그쪽으로 갈 거니까 슈리마 쪽으로. 그죠? 요즘 그 아지르한테 구인수 자체가 옛날엔 구인수가 필수였는데 이번 시즌은 구인수 아지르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아지르를 막각싸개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하거든요. 우포가 있는데 또 6렙 모데카이죠. 진짜 사람들이 일단은 1번 돌려주시고
레벨업. 오!
2번도 돌려주시고
돈 나오는 거. 오!
레벨업 바로 먹어주세요! donggeul님!
네.
일단은 닐라 올릴까요? 닐라가 더 셀 것 같은데요? 이러면은 저희가 9슈리마 각이 열렸죠. 저희가 이제 그러면 레벨을 먹었으니까 템 처리를 하면서 관리를 최대한 하면서 가는 게 좋아요.
네.
일단 9슈리마를 맞추기만 하면 덱파워가 나와주는 거니까요.
그쵸. 9슈리마 데미지 템 처리도 깔끔하고요.
네.
아, 이겼다.
아, 제발 이겼다, 이겼다.
침 뱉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지금 만약에 여기서 저희가 뒤집개 하나 먹어서 슈리마 상징 3개가 되면은 그 예쁜 게 되거든요.
네. 아, 네.
아니, 근데 여기서 상대방 필토버 스택이 좀 있었나요? 상대 필토버 2stack, 2stack.
두 개밖에 없네요.
네네. 뭘 먹어야 될까요, donggeul님?
곡궁이요. 오케이.
좋습니다. 상대방 곡궁까지 망쳐놓는 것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저거 바로 슈리마 상징 한 개 만들어주시고 카시한테 쓰시고 슈리마 닐라한테 넣어주시고 엎치고 나피리 한 마리까지 딱 올려주시고.
슈리마로.
그렇죠.
깔끔한데요?
깔끔합니다. 닐라한테 인수 막으세요.
<laughs> 네. 아이, 구인수 안 만든다면서요.
아, 이거 아질 거 아닙니다.
아, 누구 건데요, 그럼?
벨베스요.
아, 벨베스 구인수 좋아요?
아, 진짜 달라요.
안 좋던데?
아야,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살짝 좀 세게 맞고 있긴 합니다. 좀 아프네요, donggeul님.
이제 이 자식들 좀 내려놓을까요?
네, 내리죠, 내리죠. 네. 하고 육슈 쪽으로 이렇게 갑시다.
조개 칼? 칼칼?
너무 좋고 피바라기 바로 닐라한테 박아주시고 자르반 나왔고 자르반 해주시고 네, 자르반 올려주시고. 와, 구레 그냥 벌써 가겠는데요, donggeul님?
일단 육슈 할까요?
자르반을 넣죠, 차라리.
네.
닐라 피바. 네, 좋습니다.
어차피 근데 9렙 찍어도 10원이 남는데요, 벌써?
그러니까 돈 진짜 많아요, 지금 저희.
와, 이게 레벨업이 진짜.
개사기죠.
오! 또 플레.
와! 우르프 꾸러미.
오! 에즈르.
아지르. 아지르 올려주시고 탈리아 대신에 날릴게요. 토벌자, 이 토벌자 크게 의미 없을 것 같거든요. 자, 스태틱이랑 내셔 받겠습니다. 일단은 네까지 하고 그 다음에 슈리마 상징 자르반 넣으시고 소나 해가지고 나피리 대신에 해가지고 데마시아까지 받으시고.
네.
네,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거 니코 한 장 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이거는 바로 5코로 갑니다. 이거 바로 벨베스 이성으로 갈게요. 벨베스 아트록스 버전으로 갑니다.
벨트록스.
네, 벨베스 아트록스. 피관리 조금씩만 해주면 돼요.
네.
잡으면서 가면 돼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와, 이기겠는데요?
미쳤고 이거 너무 좋아요.
와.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일단 잡아. 50킵 up. 따다닥. 다음 턴에 up 5번 누르면 딱 돈으로 9렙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빼고 이제 뭐 올리죠?
그 상태를 안 찾아도 9슈리마가 돼요, 일단은. 네, 지팡이 먹어오면서 나서스 한 장만 찾으면 되고요. 나서스 5월 그 상태만 찾으시면 되고, 데마시아 상징 2개인데 7렙 30원이죠. 9렙 못 가죠. 게임 끝났죠. 트졌죠.
네.
이게 이제 도서관의 단점이죠.
아무것도 못하죠.
네, 청룡발 말 안 되고요. 네, 이제 이거 근데 donggeul님 걱정하지 마세요. 왜 why? 이런 거를 요런 거 상대할 때 벨베스를 쓰는 겁니다. 아, 잠깐만. 이거는 근데 싼테 먹으세요. 그냥 싼테 먹는 게 나아. 이게 저희가 만약에 레벨업이 아니라서 9렙을 가기가 어렵다 이러면은 포온에 먹고 8레벨 9슈리마를 맞추는 건데, 그게 아니라 저희는 9레벨을 이제 다음 턴에 갈 수 있으니까 40원 들고 갈 수 있으니까요.
네.
업 치시고 5 5번 누르면 딱 돈 reroll. 슈리마 기록만 찾으시면 돼요.
Reroll 슈리마 기물 보이죠?
벨베스 갱플 5코 사면서 아트록스 reroll 벨베스. 오케이, 그 잡고 reroll 붙이고 산테 사고 딩거 팔고 딩거 안 써요. 딩거 안 써요. Reroll 네. 오케이, 이거 쓰면 이거 일단 붙이세요. 하고 뽀삐랑 바꿔. 뽀삐랑 바꿔. 뽀삐랑 바꿔요. 나필이 안 올리셨는데 구슈리면 안 됐는데요.
선생님이랑 옆에 있으면 너무 긴장돼요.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쫀득하게 해야 되거든요.
네.
도파민 분비 활성화시키면서. 와, 자, 피 한 대. 쏘나 네네. 일단 reroll. 아, 벨베스 reroll.
벨베스.
자르반이랑 바꾸시고, 네, 그거랑 바꾸시고, 닐라랑 바꾸시고, 템 옮겨주시고, 일단. 템 옮겨주시고,
네.
소나 팔고,
팔고.
Reroll, 피바 구인수, 벨베스한테 넘겨주시고, 자, 무한의 대검 갱플랭크 가시고,
네. 넣을까요? 아니면 템각 볼까요? 한 턴.
탱가 봅시다, 탱가 봅시다.
이기나요?
아, 이겨요. 보세요, 한번.
슈리만데.
네, 보세요. 자, 벨베스 미쳤습니다. 럴커.
네.
스치면 갑니다, 스치면.
다 이겨야겠는데요?
진짜 다 이겨야 돼요. 4-5에 맞으면 안 됐는데.
그럼 여기서 이제 나서스가 없네요.
아트로 바꾸세요, 지금.
돌아간다, 돌아간다.
아이.
아, 안 낚이신 데프팅님 낚이던데. 돌려.
자, reroll. 벨베스 이성. 니코, 오, 와, 일단 하면서. 벨베스. 벨베스.
네?
벨베스!
나서스.
나서스 일단. 저거.
벨베스.
일단은 저거 레넥톤 바꾸고. 아, 오케이, 카시, 오케이, 카시 팔아요. 카시 팔고, 벨베스 사고, 니코 써요.
써요?
네, 써요, 써요, 써요. 슈리마 아트록스 주시고. 모루 까세요, 모루 까세요. 지팡이, 갱플한테 정손복원. 아트록스한테 밤끝. 좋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이기나요?
아, 1등입니다. 진짜 1등입니다. 9슈리마 벨베스 이거 보세요, 한번.
구인수.
보세요.
와, 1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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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성.
이거 나피리도 좀 사놓겠습니다.
와, 이거
지금 앞라인이 은근 이성이 중요하거든요. 구슈리마가 이 최대 체력 퍼센트로 이제 늘어나는 거라서 붙어야 조금 단단해지면서 든든해지는데, 사실 그 구렘 reroll 치고 좀 뭐 빠릿빠릿하게 좀 안 떴어요.
굴러 들어온 놈들만 이성작이 다 됐는데요?
그니까요, 좀, 그리고 그 갱플랭크 그 뒷배치를 좀 할까요?
아, 밑으로 내릴게요.
네.
저희가 이제 이거 9슈리마 공속 버프 받으면서 뒷갱플 마나 빨리 차니까.
아, 나한테 템 딱 먹어보고. 와, 갱플.
그쵸. 근데 사실 갱플랭크를 끝까지 써도 되긴 해요, 이게.
와, 선장님 지리는데요?
갱플이 시너지를 안 받아도 지금 5코스트 중에서는 사실 제일 국밥 기물이잖아요.
그쵸? 와, 순방까지.
딜도 세고, 오! 슈리마 상징이 더 나왔어요! 미치트!
<laughs>
나이스!
와, 슈리마 상징이 하나 더 나와서 그냥 사이온 써라 이러는데요?
슈리마 상징이 4개지요.
<laughs> 이렇게 하나요?
이러면, 네, 그쵸, 그쵸. 바로 슈이온까지. reroll 좀 쳐볼까요? 어차피 이거 뭐 카이사 견제 좀 찾을 겸.
네.
Reroll, reroll.
오, 벨베스, 갱플.
벨베스 한 마리 더 팔고, 저거 노스 팔고. 벨삼?
자, 1열 8슈리마.
심지어 그 버러지 슈리마 저코스트 기물 다 날리고 5코스트로만 이제 슈리마 상징 다 줬기 때문에.
네. 그쵸. 와, 갱플 궁 타이밍 지렸고.
와, 이거 복원종손이어가지고 딜 미쳤고요.
와, 이거 value deck도 이제 9슈리마 벨베스는 이제 못 잡죠?
아니? 아, 못 잡습니다. 이거 또 벨베스가 시체 먹을 때마다 체력 회복하잖아요. 최대 체력 50% 늘어나고.
와, 산테.
아, 싸대까지 이성 찍어주고. 야, 오른쪽은 개든든한데 이제 왼쪽은 좀 부실한데요.
<laughs>
오른쪽을 되게 선호하시는데 혹시 뭐.
제가 오른손잡이라서.
아, 오른손잡이다.
아, 그러면은 왼쪽에 이 자식 줄게요.
아, 좀 편안하네요, 뭔가.
와, 선장님.
와, 대박.
<laughs>
진짜 시원하네요.
선장님 지리는데요?
<laughs> 개질입니다.
네. 가볼게요.
네. 그냥 뭐 거항 묶을까요? 네, 아지르 3템 채워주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Reroll 좀 쳐서 이제 견제. 모대. Reroll, reroll.
와우.
와, 아트 이성, 와! 미쳤다.
와, 이러면 아트한테 줘야 되나요? 아즈르한테 줘야 되나요?
이거는 아트록스 주죠. 그래도 5코스트인데.
그쵸. 더밤슈 아트.
그리고 거학 자체가, 옵션 자체가 이제 AD가 더 높기도 하고요.
자, 모데 딱대.
와.
산테 형님.
와.
와, 산테 형님.
그냥 진짜 그냥 상대방 다 날리는데요?
그냥 갈아버리고요.
와. value deck이요?
네.
아, 이게 value deck인가요?
우리가 더 높나요, value?
저희가 value deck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러네요.
그냥 이거 뭐 진짜 그냥 지나가는 개미 짓밟는 수준인데.
슈리마 상징 4개로 만든.
뭐 모데카이저 바로 칼견제.
와, 갱플이 계속 나오네요. 서로 카이사랑 모데 하나.
오, 카이사 한 장, 모데 한 장. 아, 근데 상대방 피가 너무 많이 남아서 일단 찍힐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일단 뭐 그 갱플이 바로 빠르게 딱 해가지고 수은을 걸어주면서, 수은 딱 걸어주면 자르반 궁 날라와도 걱정 없고, 그 사이에 녹이면서,
네. 네. 네.
네.
와.
아, 미치트.
와, 찍어도 일기는데요, 진짜로?
자, 뭘 무면 될까요?
아지르 방파?
아, 좋습니다.
오!
오케이, 모데 reroll 나서스 팔고 reroll 아트 이성 찍었고요. 상대방. 그건 저건 뭐 별로 의미 없고요.
네. 오! 었나?
잠시만.
저 친구 성격이 너무 급한 게 체력 40 남았는데 자르반 갈고서 <laughs> 돌리는데요?
그러니까요. 이거 사실 맞으면은 피 두 대 정도 더 맞을 수 있을 텐데, 그죠? 상대방도 약간 좀 과거에 제 자신이 보인달까요?
너무 급해요.
너무 급해요. 조급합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쭉 끝까지 쭉 째줘야 슈리마 상징 4개 먹고 미친 value 잡거든요.
네. 와. 그니까요.
예, 조급하면 이 필드 value 이렇게 높게 못 잡니다.
그쵸?
네, 카이사 바로 견제 딱 세려주고.
오, 바르베스.
와, 오! 오! 카이사 바로 팔아주고. 동글이 잠깐만. 와, 근데 카이사 템이 너무 근본이긴 하다, 저거. 아, 잠시만요. 아, 제발 이겨줘, 그냥.
비상, 비상.
아, 비상이다. 자, 초비상. 아, 제발. 마지막 1등으로 마무리 시켜줘.
와, 선장 배 지렸고. 벨베스, 어? 뭐 없는데요?
벨베스, 벨베스! 그냥 개처바르는데?
<laughs>
아니, 상대도 안 되는데요? 아, 뭐야?
아니, 이게 9슈리만가요?
5코스트 4마리한테 9슈리마 상징을 준 거잖아요.
5코 4마리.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래서 아까 마지막 4라운드 그 초밥에서도 뒤집게 안 먹은 게 이렇게 덱 짜는 게 훨씬 세니까.
네. 아, 그니까.
네.
오!
오! 블루산테?
불산?
불산. 아, 근데 블루 mana가 좀 많이 줄긴 했는데 그래도 뭐 모데카이저 살짝 그래도 견제하면서 모데 다 팔았네요, 혹시 상대방?
다 팔았어요.
아, 그래요? 벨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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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필 이성 끝났다.
아필 이성 지었고요.
됐. 1등입니다.
어? 카이사. <laughs> 상대 배치하다가 카이사 못 올렸는데요?